지금은 일곱 시 사십이 분입니다.
네, 지금은 일곱 시 오십팔 분이고 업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시 사십일 분이고요. 열한 시 오십구 분이고요. 지금은 한 시 일 분이 됐고요.
지금은 일곱 시 사십이 분입니다. 보통은 일곱 시 반 정도에 일어나는데 어제 모기가 너무 많아서 잠을 좀 설쳤어요. 월요일은 여덟 시까지 책상 앞에 딱 앉아서 일을 시작할 준비를 해요. 지금 그래서 저는 출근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일곱 시 오십팔 분이고 정확하게 책상에 앉았습니다. 이거는 그냥 저만의 루틴이고요. 뭐 일곱 시 오십팔 분까지 여덟 시까지 일을 시작해야 된다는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자유롭게 일을 시작하면 되는 거고요. 저는 최근에 reporting 업무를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열두 시 전까지 두 개가 나가요. 그래서 데이터 reporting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침 시간은 딱 스케줄 시간에 맞춰서 활용하는 편이에요. 아, 일단 옷을 이렇게 갈아입었고요. 옷도 그냥 자유롭게 입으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업무를 하다가 갑자기 미팅이 잡힐 때도 있고 상사와의 콜이 있을 때도 있고 그랬기 때문에 옷을 아예 갈아입은 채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reporting을 시작하면 책상 앞을 좀 떠나는 게 아직까지는 무섭거든요. 시간 내에 reporting을 맞춰야 되는데 그 사이에 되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저는 reporting하는 시간에는 책상에는 무조건 앉아있으려고 해요. 근데 reporting하는 시간이 여덟 시부터 열두 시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열두 시, 한 시까지 계속 여기 앉아있을 예정이에요. 이렇게 듀얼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어요. 자, 이제부터 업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시 사십일 분이고요. 첫 번째 reporting을 마쳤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이렇게 타임랩스도 찍고 그래서 좀 약간 긴장을 또 했나봐요. 그래서 되게 좀 빨리 끝나는 편이에요. 원래는 막 한 아홉 시 오십 분? 이 정도에 끝났는데 오늘은 딱 아홉 시 사십이 분에 끝나가지고 쉬는 시간이 생겼어요. 첫 번째 reporting을 끝내자마자 오늘은 월요일이기 때문에 월요일 전체 팀 미팅이 있어요. 열 시부터 있거든요. 월요일 팀 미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아홉 시 막 오십오 분에 끝내가지고 화장실 빨리 갔다 오고 열 시에 딱 미팅 참여하는 그런 스케줄이거든요. 열 시 반부터 또 이 차 reporting을 준비를 하거든요. 그때부터 또 타임랩스 한번 찍어볼게요. 항상 저의 아침은 이렇게 시간별로 시간에 따라서 움직이는 편이에요. 분 단위로 움직이는 편이고요. <laughs> 그러면 저는 조금 쉬다가 미팅에 참여하도록 할게요.
네, 지금은 열 시 이십칠 분이고요. 방금 Monday stand-up meeting이 끝났어요. 이 차 데이터 리포트를 develop할 예정입니다. 목표는 열두 시 전까지 reporting을 다 끝내고 오늘 reporting develop하는 거를 마무리를 지을 예정입니다. 저의 아침 시간은 되게 분단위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시간 체크를 꼭 잘 해야 해요. 이 차 reporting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시 오십구 분이고요. 두 번째 reporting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지금 열두 시여서 점심 타임을 가질 거고요. 미국 회사에서는 점심 타임을 그냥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가질 수 있어요. 그러면 밥 먹고 뭘 하나요? 블로그에는 이 내용을 올렸었는데 저번 주부터 팀을 이동을 했어요. 진짜 두 달 차 만에 제가 팀을 이동을 해가지고 지금 다른 팀에서 적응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번 주에 A팀과 B팀, 이전 팀과 새로 옮긴 팀 두 팀에서 동시에 일을 하고 있어요. 조금 더 바쁜 나날이고요. 한 시부터 이제 옮긴 팀의 데이터 reporting 작성을 어떻게 하는지를 트레이닝 비디오나 training material을 보면서 혼자 스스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제가 옮긴 팀의 데이터 reporting을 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밥을 먹자마자 트레이닝 비디오를 보면서 계속 공부를 해서 옮긴 팀에서 데이터 reporting을 할 수 있도록 좀 catch up을 할 예정입니다.
Mm-hmm. You've been on my mind lately. I tell you all the time, baby, that you make me feel fine.
연애 한 군데잖아.
장소도 그렇고 제 소개팅 아닙니다.
하도 연애를 안 하고 있으니까 너무 멀리서 찾지 말고 주변에서 한번 찾아봐라 이렇게 말을 해줘서 생각을 해보 저희 매장에 자주 오시면
야, 정말 이거 우연이고 인연이. Just let me show you everywhere I've been. Travel the world, still I miss my friends. And seasons turn, go home again. Drive in reverse when the summer ends. And you got Me high, you got me.
지금은 한 시 일 분이 됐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reporting이나 이런 걸 다 끝냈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 일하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아까 전에 제가 메일 막 칠십칠 통 와 있는 거 보셨죠? 아까 다 읽은 게 아니라 좀 중요한 거는 이따 읽어야지, 이따 확인을 해야지 하고 save를 해놓은 상태거든요. 지금부터는 중요한 메일이 있는지 확인하고 그다음에 제가 혼자 새로 옮긴 팀에서 하고 있는 프로젝트 같은 거를 오후 시간에 조금 할애를 해가지고 프로젝트 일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두 시에서 세 시까지 새로 오신 애널리스트 분 제가 트레이닝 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세 시부터 네 시까지 제가 이제 회사에서 제공을 하는 교육을 받는 시간이에요. 네 시에 그렇게 끝나고 나면 다섯 시에서 여섯 시에 보통 퇴근을 하니까 제가 혼자 프로젝트를 진행할 시간이 또 한 시간밖에 안 남거든요. 그래서 남는 한 시간에 바짝 혼자 일을 해가지고 프로젝트 진행하는 거를 쭉쭉쭉 할 수 있게 해놔야 합니다. 이십구 분에 새로운 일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금 일을 하는 거긴 하지만 계속해서 뭔가 일하는 게 들어오기 때문에 본인의 프로젝트를 하거나 그럴 시간이 진짜 조금 빠듯하긴 해요. 지금 빨리 다른 일 겹치기 전에 빨리 들어가가지고 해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마음이 되게 급한 상태예요. <laughs> 다른 일을 하려고 했는데 다른 일보다 지금 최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이 주어졌기 때문에 그냥 다른 건 제쳐놓고 해야 합니다. 이럴 때는 뭔가 좀 하루 일과를 다 정해놨는데 그런 거 상관없이 다른 일을 해야 될 때면 약간의 스트레스를 좀 받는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뭔가 계획, 계획, 계획 약간 이런 분 단위로 움직이고 이런 걸 제 머릿속에 다 해놨잖아요. 그게 조금 저는 힘든 것 같아요. 제가 두 시에 새로운 애널리스트분 미팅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삼십 분 내로 빨리빨리 끝내야 해요. 마음이 엄청 급하네요.
You feel death creeping in. Everything can go to hell in less than a second.
Voy a sacar todo el plan. Para que alguien me voy a encargar de que el junto terrorismo de caer permanente y no vuelva a ver la luz del sol. Porque escúchame.
Tiene razón. El pasado ya ha pasado y tampoco tiene mucho más sentido. Darle vueltas y ya está. Estoy contento de que estemos aquí juntos los dos otra vez. Mucho.
They'll come out victorious or come out dead. Martinez, get me Major Sagasta. One battalion, maybe two, I don't know. Then more longer they'll go thirsty for blood and the keeping of hostages will matter that much anymore.
And so then what?
Inside the
How's it going downstairs?
Thirty-nine times are enough.
Three or four hours. I'm just figuring out our plan.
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지금 집에 왔고요. 저는 이제 씻고 음, 와인 한 잔 하고 잘까 말까 <laughs> 고민 중이에요. 어, 자기 전에 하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한국에서는 피부과나 이런 거 가는 게 되게 상대적으로 쉽잖아요. 미국에서는 피부과 이런 데 가기가 너무 어렵고 너무 비싸고 그래가지고 이거라도 제대로 하자 해가지고 제가 요즘 쓰고 있는 제품이 요거. 저 요 포레오 제품을 쓰고 있어요. 제 그 중국인 친구 집에 놀러 가니까 그 친구들도 어떻게 알았는지 <laughs> 이거 쓰고 있더라고요. 저는 요즘에 이걸로 클렌징을 하고 있습니다. 클렌징이라도 제대로 하면 약간 안티에이징 되잖아요. 제가 쓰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을 구매하면 이 제품을 쓸 수 있는 이 앱이 나와요. 이렇게 앱을 통해서 블루투스로 이 기기를 작동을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강도는 이로 설정을 해놨고 그 다음에 각 부위별로 이십 초씩 설정을 해놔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되게 쉬워요. 루나에다가 얘 폼 클렌징을 이렇게, 이 소리 들리시나요? 지금 작동하는 중이거든요. 좀 물을 묻혀가지고 거품을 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안티에이징의 기본이 딥클렌징이라고 생각을 해서 평소에도 이거 쓰기 전에도 진짜 클렌징을 정말 오래 해요. 각질이나 이런 게 알아서 정돈이 되잖아요. 얘가 막 계속 움직이면서. 그래서 그 점이 딥클렌징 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이 분이 끝났고요. 클렌징 닦고 올게요. 짠! 지금 세안을 하고 왔고요. 손으로 세안할 때랑 좀 다른 점은 손으로 세안하면 여기가 조금 까끌까끌한 게 남는다고 해야 되나? 뭔지 알죠? 각질 같은 게 잘 안 떼어져서 남는 게 있어요. 열심히 닦지 않아도 알아서 딥클렌징이 돼가지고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저는 뭘 또 하냐면 마사지를 또 하는 앱이 있어요. 이쪽이 이제 마사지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약간 정돈된 느낌? 이 분 정도 마사지하고 그 다음에 이 괄사! 지금 많이 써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휘었잖아요. <laughs> 마지막에 이 괄사를 해줘요. 저는 이게 약간 얼굴이 정돈이 되더라고요. 괄사할 때 얼굴이 되게 뻣뻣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럼을 듬뿍 발라주고요. 안 쓰는 근육들 좀 풀어준다고 해야 되나? 특히 이쪽 V라인 쪽은 세게 이렇게 축축축축 하는 편이에요. 세게 하고 요, 요 부분 통해서 V라인 더 세게. 생각나서 하려면 되게 귀찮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넷플릭스 켜두고 그냥 생각 없이 쭉 이렇게 하다가 아 졸리다 하면 바로 자는 편이에요. 약간 괄사랑 클렌징 하고 나니까 사실 제 또래보다는 살짝 살짝 동안이라는 소리를 조금 듣거든요. <laughs> 많이는 안 들어요. 소름 돋게 동안이다 이런 소리는 안 듣고 그냥 또래에 비해서 좀 동안이다? 그리고 괄사 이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하루 루틴 끝!
You are the most incredible, fascinating woman I've ever met. And I
Oh, you mean the veterinarian? <laughs> He looks at me like I'm pronouncing it wrong. No, no, it gets crazier. Later that day, um, I went to return a book, and there was this woman that I didn't recognize sitting at this desk, and she's like, "Hi, this is Jones, the new librarian."
No.
I was like, how do you only pronounce your own job?